지방세포의 노화를 막아 나이살을 줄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일. 소식과 올바른 영양소 섭취. 소식은 노화 방지의 가장 확실한 방법 중 하나입니다. 평소보다 칼로리 섭취를 줄이면 지방세포의 활동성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오메가삼 지방산은 혈관 노화를 막고 지방세포의 기능 저하를 예방합니다. 등푸른 생선, 견과류, 올리브오일 등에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단백질은 근육량을 유지해 기초대사량을 높여주고 비타민씨는 항산화 작용으로 세포 노화를 늦춥니다. 이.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 병행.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함께 하는 것이 지방세포 노화를 막는 데 효과적입니다. 유산소 운동, 빨리 걷기, 조깅, 수영 등 유산소 운동은 체지방을 연소하고 심폐기능을 향상시켜 지방세포가 활발하게 에너지를 소비하도록 돕습니다. 근력 운동, 근육은 에너지 소비를 담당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근력 운동을 통해 근육량을 늘리면 자연스럽게 지방세포의 활동을 촉진하고 기초대사량을 높여 나이살이 찌는 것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삼. 충분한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 수면과 스트레스는 호르몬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쳐 지방 축적에 관여합니다. 잠이 부족하면 식욕을 억제하는 호르몬 렙틴은 줄고 식욕을 높이는 호르몬 그렐린이 늘어나 살이 찌기 쉬운 몸이 됩니다. 하루 일곱에서 여덟 시간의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성 스트레스는 복부 지방 축적을 유도하는 코르티솔 호르몬 분비를 증가시킵니다. 명상, 취미 활동 등을 통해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방세포의 노화는 자연스러운 현상이지만 꾸준한 노력으로 그 속도를 늦출 수 있습니다.